루트 십육은요, 제곱하면 십육이 되는 수니까 제곱을 했어요. 그러면 요 수는 뭐가 되겠습니까? 십육이 되겠죠. 그러면 물어보는 거는 십육의 제곱근이에요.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음수를 얘기해 달래요. 자, 그래서 얘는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해됐어요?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 중에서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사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얘가 어떤 수인지를 볼게요. 얘가 지금 음수죠. 얘가 음수니까 얘가 근호 밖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갈 수 있습니까? 요 음수니까 마이너스 구로 이렇게 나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겠죠. 얘가 음수니까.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구가 돼요. 요렇게. 아니면 헷갈리시면 이렇게 봐도 돼요. 자, 마이너스 구의 제곱은요. 자, 얘는 뭐야? 루트 팔십일이죠. 마이너스 구 제곱을 해봐요. 팔십일이잖아. 그럼 루트 팔십일은 뭐가 있, 얘는 뭐니? 루트 팔십일은 어, 얘는 구를 제곱해서 되는 거니까 얘는 구겠다. 구는 루트 팔십일과 같은 거잖아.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보셔도 되고. 자, 그러니까 이 수는 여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수는 구인 거야. 구. 자, 그러면 구의 양의 제곱근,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 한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그 중에서 양수로 얘기해달라고 했으니까 삼이겠죠. B는 삼입니다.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사였고요. B가 삼이었으니까 요 값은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